여러분, 예수님의 성육신의 삶을 여러분의 삶의 모델로 만드십시오. 예수님이 기적을 않습니까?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열두 명의 제자들로 그걸 제한하셨어요. 예수님은 우물가의 그 여인을, 여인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Jesus washed food. He washed people's feet. He washed. As 아, 사람들의 발을 닦으셨죠. Then it w i n g even Jesus. 예수님도 모든 것을 할수 있진 않았어요. The closer he came to the end of his life. 예수님의 그 사역을 거의 막바지예요. Lessed h i d with the crowds. 예수님이 그 많은 사람들이 분종들에게 이렇게 안 라스트리 <laughs> 마지막으로 여러분 여러분 사회의 속도를 줄이시고요. 어 슬로우 다하시면서 슬로우 다운 앤 비커머 리더 라이크 예수스. 예수님과 같은 모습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십시오. Model <laughs> 여러분 우리의 리더십 모델은요. 이그 다국적 기업을 운영하는 사장님이 아닙니다. 신녀가 아닙니다. Who never h a today. 이 사람은 데이오프를 하루도 쉬지 않는 사람이거든요. Our model To imitate. 우리가 모방해야 뭐될 우리가 따라야 될 리더는요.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국의 존스 덥 목사님이 계시죠? Sermon, 마지막 설교를 이렇게 합니다. <laughs> 내 인생의 마지막 지금 결론의 마지막 장에 와있습니다제 <laughs> <얘기하면서, 웃음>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Christ -likeness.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삶. 아, 네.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삶. <laughs> the will of God. 하나님의 뜻 For the of God. 하나님의 사람들을 yeah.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Did Jesus have a 예수님이 안식일을 지키셨습니까? 휴식을 가지셨나요? He s a He has not come to abolish the law. The Book of Leviticus, chapter 25. When you enter the land, I'm going to give you the land itself must observe a Sabbath to the Lord. For six years sow your fields, for six years prune your vineyards. But the seventh year, the land is to have a year of rest. Can you give me 레위기 uh, 2 5 I mean, 2, 3, 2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으로 들어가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너는 6년 동안 그밭에 파종하며 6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가꾸어 그소초를 거둘 것이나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밖에 파종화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엑스 20. 어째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10계명에 되게 있네요. 예수님 또한 지키셨던 그 내용입니다. 에즈 렘멤버 더 보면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말씀합니다. 6th shall ye l a 여섯 째 동안 힘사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 째 날은 내 하나님 요하의 안식일인 증거는 내 아들나 딸의 남정이랑 오는 날 아무 일 가지 말라 여러분 know? 휴식을 취하십니까? 여러분 그러한 좋은 그, 어, 모델을 보이십니까? 여러분 휴식을 취하십니까? 여러분의 영혼을 먹이는 날입니다 여러분 집에서 계시면서 교회 행정일고 하시고 재정도를 보시고 여러가지 밀린 일들 이메일 보내시고 이런 얘기를 하는게 아닙니다 여러 여러분 스스로가 다시 새롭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새롭게 여러분들이 영혼의 안식을 취할 수 있는 그 날을 말하는 겁니다 to 또한 to dinner. 여러분의 아내를 사모님들을 점심 식사 함께 자리에 갈수 있는 그 날을 말합니다 so have a date with your wife. 사모님과 데이트하는 그 날이에요. 여러분 한국 문화입니까? <laughs>